안녕하세요, 진듕이 여러분, 진듕입니다.
린딩입니다.
네, 저희가 오늘은 이 흉가에 왔는데, 흉가에서 이 금속탐지기를 이용해서 흉가 앞마당에는 무엇이 발견되는지 한번 금속탐지기를 돌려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하시죠. 자, 야이씨, 하긴 흉가에 뭐가 있겠어, 어? 에이씨, 그지도 아니고. 여기 뭐 있다는데? 뭐야? 에이씨, 신발이잖아. 아, 이것 때문에 그랬네. 이거. 에이, 뭐야, 또 뭐 있어? 에이, 쓰레기다, 쓰레기. 쓰레기. 에이씨.
녹슬었다.
어. 저쪽, 저쪽은 없나, 안에? 아, 죽겠다. 이걸 들고 내가 여기 들어올 줄이 몰랐어요? 뭐야?
뭐야? 야, 씨.
응?
여기 화장실 같아.
뭔 소리야?
여기 뭐 부엌 같은데? 뭐야, 여기. 아, 여기는 좀 사람들이 왔다 간 흔적이, 사람들이 좀 왔다 간 흔적이 보여. 이 참이슬도 좀 최근 거고,
들어있는데?
심지어 들어있네? 야, 씨. 싸가지 없는 새끼들 좀 처먹었으면은 국도 먹고 바지 좀, 씨. 잠깐, 이거 뭐, 야, 이씨. 쓰레기 천지다, 쓰레기 천지.
너 누, 노숙자가 왔다 간 거 아니야?
응. 노숙자들이 왔다 간 거야, 이거. 노숙자들이나 어린애들, 막 돈 없는 애들이 왔다.
몰래 술 먹을 데가 없으니까?
음. 거미줄 있고.
와, 여기 쓰레기 진짜 많다. 소주병이 날라다니네, 아주. 진짜 술천지야, 술천지.
야, 이거 아무, 뭐, 잡히는 게 없어, 딱히, 이게.
여기 집이 너무 깨끗해서 그런가. 뭐가 없다.
아, 이거, 이것 때문에 밀렸던 거구나. 어, 뭐가 있다는데? 야. 뭐지? 드디어 하나 찾나? 거의 쓰레기에서 울리는데?
그건 아닌데?
뭐야?
캔 아니야?
에이, 씨!
동원 참치.
야, 이 개새끼야! 야! 야, 진짜,
동원 참치. <laughs>
빈털터리로 돌아가게 생겼어, 지금. 어? 야, 씨. 어?
응?
자.
오늘 안에 한 건은 하고 가나?
딱 여기 있다는 소린데? 아, 진짜.
장난해?
야!
이건 하지 마라.
아, 근데 여기는 보시면 다 쓰레기 같고 의미가 없다. 어? 이쪽이 다 쓰레기 밭이었고 여긴 돌려도 의미가 없고. 어? 뭐야? 이게 딱 한 요만한 동전 크기만한 게 있고 잡혀. 뭐야?
쓰레기는 아니겠지.
뭐지? 안 나와. 이거 좀 세게 잡혀있는데? 뭐야? 에라이 진짜 씨. 야, 이 개새끼야! 개새끼야! 야! 시간! 시간 이 새끼야! 와, 씨!
A few moments later.
어? 여기 좀, 이쪽에서 좀 센 신호가 잡히니까. 야, 씨, 안 되겠다. 야, 씨. 딱히 아직 뭘 발견하지 못했어.
내가 오늘 흉가에서 금을 주우려고 해요. 금을. 어?
어림도 없다. 암! 암!
아니, 이거 씨 얼마나 더 파라는 거야 이거를.
땅 무덤까지 파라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?
어?
뭐야?
뭐 있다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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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뭐 주황색 뭐 보였는데?
어.
이건 아니고. 뭐야?
이거 뭐지 이거?
우와.
에이씨.
어, 뭐가 들어있어.
이거 뭐지?
몰라.
아이.
사람들이 막 상자 같은 거 묻는 사람들도 있던데. 이거 뭐야? 덮어봐. 뭐야? 뭐 내, 되게 큰 거 같은데?
아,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.
파봐. 많이 파봐, 많이. 더, 더, 더. 뭐야, 이거 딱딱한데?
어.
뭐야? 뭘까? 뭐라고 적혀있어?
어. 아이, 쓰레기잖아. 씨.
캔 아니야, 캔?
어. 여러분, 이거는 그냥 다음에 좀 이런 흉가 말고 좀 산속에 뭐 있는 좀 음침한 흉가 있잖아요. 사람들이 좀 안, 안 들어오는데 그런 데 와서 다시 요거를 좀 탐사를 해보는 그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 일단은 지금 여기서 계속 이 짓 해봤자 그 백날 쓰레기밖에 안 잡혀. 이런 거. 일단은 오늘 이 탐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, 저희가 금속탐지기를 흉가에서 돌려봤는데 일단은 저희가 위치를 좀 잘못 잡은 게 있어. 장소를 좀 더 또 음침하고 막 깊은 산, 그 산골짜기에 있는 그런 흉가를 찾아가서 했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뭐 쓰레기가 좀 많이 발견된 것 같아. 뭐 딱히 뭐 찾은 게 하나도 없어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쪽 뭐 탐지하는 쪽은 우리랑은 안 맞는 것 같아. 응? 한 한 시간 정도 돌려봤는데 영상 물론 편집해서 막 한 십오 분, 이십 분 이렇게 될 거예요. 근데 한 시간 정도 돌려봤는데 이게 딱히 뭐 없더라고. 응? 뭐 주작은 하고 싶진 않고 이거 좀 개노재미, 좀 개노재미인 것 같아. 그래서 이걸 다음에도 또 진행을 해야 되나 싶어. 솔직히 뭐 의미는 없는 것 같아. 계속 탐지를 해서도. 일단 오늘 흉가에서 금속 탐지기를 돌려본 결-, 결과는 개창렬이었어요. 그래서 일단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상 진듕입니다.
엔딩입니다.
여러분 감사합니다.